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자, 비아이부터.
어, 이게 지금 뭔가요? 왕자인가요? 공주인가요?
어... 뭐가 좋아요? 왕자 쪽이 좋아요? 공주가 좋아요? 공주가 좋다고요?
어이가 없네 정말.
왕자가 보통 좋지 않나? 공주래요, 공주.
공주래요? 아, 공주? 오케이, 알겠어요. 그러면 오케이, 알겠어요. 공주.
Let's go.
죄송.
아.
어, 뭐야?
사랑해 아이크림. 현우 공주. 나 귀여워.
음, 막
<laughs> 마지막에 B I B I B I.
할 거예요. 안녕, 나는 코니골드 공주님이야. 오케이, 자 할까요?
하죠. 괜찮았나요, 유, 유령님?
매우 좋았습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 게임 진행을 위해서 다시 한번 준비해 주시면 또 저기를 봐주세요.
왜 그러십니까, 진짜 이거 왜
앞에 봐주세요.
어, 형.
그래요?
너무 심쿵이네요.
공주가 아닌 것 같아요.
어.
와, 약간 마녀 느낌?
꺼!
좋습니다. 두 번째 게임 신속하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